뽀찌는 적응 중입니다. 자기 집을 여기저기 내부를 헤집고 다니고 있는데요. 쥐새끼가 아니라 두더 쥐새끼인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또 저기서 고개만 내밀고 있네요. 졸귀탱.
졸기탱.
귀가 묻었니? 없어졌어. 작은 소리에도 놀라는 쫄보입니다. 우리 뽀찌.
귀여워.
두더지 뽀찌. 박스를 다 돌아다니고 나서 저기가 안전하다고 생각했는지 항상 저기만 잡니다. 아직 어려서 그런지 몸이 가벼워서 그런지 저번엔 저 노란 덩어리를 타고 올라가더라고요. 그래서 내려놨습니다. 쳇바퀴도 도도도도도. 요새는 적응을 좀 해서 숙련된 햄스터 명인의 손길 아래 침대 산책 겸 핸들링도 하고 있습니다. 두부가 두부를 먹고 있다.